그 다음 네.
원장님, 저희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세요.
아직 아니 아닌가요?
제자를 키울 때까지 좀 기다려요.
안녕하세요. 더라인 성형외과 조재호.
정유석.
김윤근입니다. 자, 오늘은 미니 이마 거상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미니 이마 거상은 어떤 수술입니까, 원장님?
방법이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제 미니하고 관상절개. 미니는 수술하는 술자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요. 헤어라인 쪽에 삼 센티미터 정도 절개하고 수술하고, 어떤 분들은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한 세 군데 절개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절개를 최소화해서 거상을 하는 방법이고, 관상절개는 귓바퀴부터 시작해서 반대쪽 귓바퀴까지 뺑 둘러서 절개를 해서 이제 수술하는 아주 고전적인 방법이죠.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하면 눈썹 하수, 눈썹이 이렇게 터져서 내려와 있고, 그런 경우는 이제 상안검 수술을 해도 모양이 예쁘지가 않으니까 내려와서 눌려 있는 느낌을 이제 개선시켜 주는 거죠. 젊은 분들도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를 일정하게 만들어주면 훨씬 더 시원해 보이거든요.
네, 시원하게 보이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게 내려오게 되면 눈꼬리 바깥쪽에 조직에 이렇게 덮여서 접히기도 하거든요. 상안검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거상을 해서 해결해주고, 그 다음 네.
원장님, 저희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세요.
아직 아니 아닌가요?
제자를 키울 때까지 좀 기다려요. 상안검 수술을 하면 딱 눈 자체만 놓고 보면 개선이 되지만, 수술을 했을 때는 요 상안검하고 쌍꺼풀 만들어진 요것만 딱 보는 게 아니잖아요. 눈 전체 모양이나 이런 걸 보는 거라서 자칫 잘못하면 속칭 아줌마 쌍꺼풀이라고 그러죠.
전체 인상을.
그런 이유가 위에서 이렇게 처져 내려온 조직은 무시하고 눈에서만 해결을 하다 보니까 쌍꺼풀이 깊어지고 눈과 눈썹 사이가 굉장히 좁아지면서 마치 눈에 힘을 빡 주고 있는 것처럼 사나운 눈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안검 수술과 더불어 이마 거상을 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모양을 만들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중간에 설명이 나왔는데 이십, 삼십 대도 수술이 가능한지,
가능하면은 나이가 충분히 들어서 실질적인 처짐이 있을 때 하는 게 좋긴 한데요. 요즘은 그 젊은 세대들도 많이 서구화돼서 눈썹 하수가 일찍 오는 경우가 많아요. 젊은 나이에 쌍꺼풀 없는 눈을 예쁘게 눈을 만들고 싶은데 생각보다 눈썹 하수가 심해서 눈이 돋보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미니 이마 거상을 같이 해주면 훨씬 더 밝고 예쁜 눈을 만들 수가 있죠.
미니 이마 거상을 하는 경우에 흉터, 상처가 어디에 남느냐,
머리카락 안쪽에 절개하는 이유가 흉을 숨기기 위해서. 그런데 그게 참 아이러니하게 숨기기 위해서 머리카락 안에 하지만 절개한 부위 주변으로 살짝 탈모가 되면서 이렇게 손으로 제끼면 딱 절개한 게 보이거든요.
탈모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 헤어라인 따라 절개를 하고, 그리고 이제 흉이 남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텐션이에요. 이쪽 피부하고 이쪽 피부를 억지로 당겨서 꼬매게 되면 피부가 원래 자리로 가려고 이렇게 벌어지면서 흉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안면 거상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스마스에 준하는 조직을 당겨서 우리가 거상을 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피부는 거의 텐션이 없어요. 텐션 프리로 꼬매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수술해 놨을 때 보면요, 겉에 있는 피부가 불룩하게 올라와 있어요.
네네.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이제 피부가 재분배되면서 내려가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흉이 남기 때문에 수술하시고 난 뒤에 한 육 개월 정도 되잖아요. 진짜로 못 찾아요. 흉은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수술하고 나서 언제쯤 이제 샤워 어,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세안하고 네. 이제 머리는 한 삼 일 정도 되면 기름기하고 먼지 닦아내는 정도로 가볍게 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삼 일.
강하게 문지른 거 수술하시고 한 이 주는 돼야 문, 그렇죠.
이, 삼 주 지나가야 된다.
문질러야 가능합니다.
예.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안녕!